안녕하세요. 트로트가 있는 이야기, 이야기가 있는 트로트, 트로트는 별책 블로그에 오신 트별지기님들 환영합니다. 네, 저는 트별책을 지키는 물뽐뿌입니다. 뿜뿜. 오늘은 트롯 전국체전 은메달리스트인 재하 이야기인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서 글로벌 대표로 나와서 은메달을 차지한 재하씨, 립스틱 짙게 바르고 임주리씨 아들로 알려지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트로트 엄친아답게 타고난 재능이 대단합니다. 역시 노래는 타고나야 하나 봅니다. 임주리 씨의 불행했던 결혼 사연은 아마 많이들 아실 텐데요. 여하튼 아들 재하를 낳은 지 이십여일 만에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하는데, 원래는 생후 이십여일의 아기는 비행기를 탈 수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바구니에 아기 재하를 담아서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하며 임주리 씨가 눈물을 쏟았다고 하는데요. 결혼 생활을 끝내고 출산 이십여일 만에 그 아기를 바구니에 담아 돌아오는 엄마의 심정이 오죽했을까 싶습니다. 다행히 드라마 엄마의 바다 삽입곡이던 립스틱 짙게 바르고가 대박이 나면서 탑 가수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죠. 이렇게 애달픈 사연이 있는 아들이 가수가 되고 처음 나간 경연 프로에서 이 등을 하고 그 아들이랑 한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소회가 남달랐을 것 같은데요. 트롯 전국체전 갈라쇼에서 아들 재하와 립스틱 짙게 바르고를 부르는 임주리 씨를 보니 기특하고 뿌듯해하는 게 보이더라고요. 임주리 씨도 가수는 가수여서 나이는 들었어도 입도 별로 벌리지 않는 것 같은데 전성기 때의 노래 실력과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감동이 전해지는 무대였습니다. 트롯매직 유랑단에도 임주리 씨가 출연한 것 같더군요. 다시 한번 아들 재하와 같은 무대에 서는 것을 보니 아들 키운 보람했다 싶어 저 또한 마음이 흐뭇해지네요. 엉뚱발랄 사차원 매력의 재하에 의하면 엄친아란 엄마랑 친한 아들이라고 하네요. <laughs> 효자이기도 하죠. 가수가 된 계기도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 보이는 엄마의 노후 자금이 되어드리고 싶어서라고 하네요. 두 모자의 앞날이 꽃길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삼월 이십일 불후의 명곡 트롯 전국체전 리벤지 매치에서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을 불러서 삼 연승을 하며 일부 우승자가 되기도 했죠. 이십 대 때 해놓은 것이 없어 우승 트로피를 받아서 주무시는 엄마의 머리맡에 놓아드리고 싶다는 가슴 찡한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바라는 대로 일부 우승을 차지하여 그 소망을 이루게 되었네요. 조용필의 찐팬인 저는 솔직히 타 가수들이 조용필의 노래를 부르면 좋은 노래 망치는 것 같아서 짜증이 좀 났었는데요. 재하가 부르는 그 겨울의 찻집은 한 소절 만에 우승을 예감했습니다. 어? 이 부 우승자와 또 겨루는 방식인가요? 제가 한동안 불후의 명곡을 안 봐서 대결 방식을 잘 모르겠네요.
트롯 전국체전 내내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으로 매 라운드마다 일, 이 위에 랭크됐었죠. 금메달의 주인공 진해성 씨가 이미 두터운 팬덤을 거느린 현역 가수가 아니었다면 재하가 우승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게 경연 내내 존재감이 대단했습니다. 여자들 노래도 그냥 원키로 소화할 정도로 고음도 대단한데요. 트롯 전국체전 결승전에서 선보였던 순천만 연가는 처음에 들을 때는 재하의 가창력이나 감성에 비해 좀 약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트롯 전국체전 갈라쇼에서 듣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간 연습을 더 해서인 걸까요? 재하씨도 트로트 가수라고 한정짓기에는 스펙트럼이 넓은 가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 차원 반전 허당 매력의 예능감과 외모도 훈남이고 여러모로 미디어에 맞는 인재가 아닐까 싶어요. 트롯매직 유랑단에서 그 끼와 사 차원 엉뚱 매력, 거기에 반전애절 보이스의 가창력까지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불후의 명곡 방송 중 진해성 씨에 의하면 신승태 씨랑 재하가 제일 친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신승태 씨가 보면 볼수록 매력 터지고 보기만 해도 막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재하와 어떠한 케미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상 트별책의 물뽐뿌였습니다.